병원에 누워있을 때보다 몸 컨디션이 계속 이렇게 좋고 이러다 보니까 내 삶에서 욕심들이 또 점점 점점 또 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. 책을 쓰면서 다시 한번 나 이렇게 힘들었던 적도 있었지. 양말 신을 때 팬티 한 장 혼자 입어서 행복해했던 사람이었어. 지금은 너무나 행복한 삶이야. 한 팔을 잃은 비너스입니다 라는 것을 그냥 책으로 봤을 때 뭔가 좀 직관적이지가 않은 거예요. 그러니까 물론 저를 아시는 분들은 왜 윤너스인지 밀로의 비너스상과 저의 이름을 합쳐서 윤너스라고 닉네임을 지었는데, 그 윤너스를 아시는 분들은 이거 윤너스 책 나왔나 보다 할 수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뭐 한 팔을 잃은 비너스입니다 뭐 어쩌라고 약간 이럴 것 같아서 <laughs> 그래서 진짜 저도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. 제가 이 윤너스라는 닉네임을 지을 때 비너스에 대한 역사를 좀 찾아봤는데, 비너스가 뭐 원래는 팔이 있었대요. 팔이 있었는데 전쟁통에 뭐 팔이 부러지기도 하고 뭐 이제 빼앗고 이러는 과정에 부러졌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아름다운 미의 그 조각상으로 여겨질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그냥 그 있는 그 자체로가 아름답다라는 뜻으로 저는 해석이 됐거든요. 그래서 저도 한 팔은 없지만 있는 그대로 김나윤이었을 때 아름답다 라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자 윤너스라는 닉네임으로 활동을 하면서 이 비너스입니다라는 게 참 많은 함축적인 표현들을 저에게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 비너스로 최종 낙찰이 되었고요. <laughs> 아름다움이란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예쁜 것만 따지면 이 세상에 너무 예쁜 사람들 많고, 그리고 나보다 너무 잘난 사람들도 너무 많은데, 그러면 그 예쁜 거에만 초점을 맞추면 사실 남의 기준이지 내 기준이 아니다라고 자꾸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아름다움에 뭔가 기준을 한번 내려보자라고 했을 때 한 25살, 뭐 24살 이럴 때 저의 그 워너비 몸매가 있었어요. 모델분들의 쭉 뻗은 11자 다리, 막 팔도 막 얇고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을 굉장히 제가 선호를 했었는데, 그때는 이제 미용하면서 밥을 막 한두 끼밖에 못 먹고 그래서 마르긴 했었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배도 좀 나와 있고 <laughs> 이렇게 저녁에 야식도 많이 먹고, 그때는 되게 이렇게 여리여리한 몸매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제가 11자 다리, 그 빼빼로 같은 다리를 얻게 되었거든요. 근데 그때가 언제였냐면 병원에서 제가 3달간 누워있을 때 진짜 근육이 다 빠져가지고 진짜 그때 다리 한 요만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원하는 그 쉐입의 11자 다리는 얻었는데 그때 제가 변기통에를 못 앉았어요. 이제 그 큰일 보러, 소변 보러 처음에 이제 일어서가지고 변기 앉았는데 앉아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면서 아, 나의 추구미는 좀 튼실하고 근육이 있는 그런 튼실한 허벅지, 뭐 튼실한 엉덩이 이런 거에 제 추구미가 자꾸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아름다움의 기준은 항상 어떠한 상황이나 나의 생각 때문에 좀 바뀔 수 있는 거라 나만의 아름다움의 기준을 좀 맞춰가면서 남한테 휘둘리지 않는 나만의 기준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렇게 가면 가장 안정적이고 좀 이렇게 단단하게 아름다움을 쫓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집필하면서 아주 손이, 제가 원래도 손이 큰데 가로로 좀 더 길어지는 느낌이었어요. 이게 타이핑을 이렇게 왔다 갔다, 제가 이렇게 노트북을 쓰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쳐야 되잖아요. 막 시프트 누르고 뭐도 누르고 막 이렇게 해야 돼가지고 좀 손이 좀 더 커진 게 아닐까라는. <laughs> 사실 제 책 내용이 저의 그 어렸을 때부터 그냥 그 김나윤이라는 사람이 27살에 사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제2의 인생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상세하게 녹여낸 책이라 좀 약간 부끄러워요. <laughs> 조금 부끄럽더라고요. <laughs> 저 혼자만의 책은 아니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. 사고 때 도와주셨던 운전자분들도 계시고 그 가까운 지인, 가족분들, 친구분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이 책을 쓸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 감사함은 이제 제 주변 분들 그리고 저와 얽혀있는 모든 인연들에게 <laughs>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강연도 그렇고 책도 그렇고 한번 이렇게 다시 써보게 되니까 사람이라는 게 제가 살아있는 것에 좀 감사하고 현재에 감사해야 한다라는 그 말을 좀 자주 했었는데 저도 사람인지라 자꾸 잊어요. <laughs> 오늘 하루 잘 살아있음에 감사해 라고 생각을 하는 날도 있고, 아, 오늘은 좀 욕심 있게 좀 더 잘 했어야 됐는데, 왜냐면 몸이 이제 컨디션이 좀 좋아지고 예전보다 병원에 누워있을 때보다 몸 컨디션이 계속 이렇게 좋고 이러다 보니까 내 삶에서 조금 더 추구해야 할 방향들이 이제 욕심들이 또 점점 점점 또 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강의 제안이나 이렇게 책 제안이 와서 책을 쓰면서 다시 한번, 아, 그래, 나 이렇게 힘들었던 적도 있었지. 아, 그래, 맞아. 나 이렇게 양말 신을 때 그리고 팬티 한 장 혼자 입어서 행복해했던 사람이었어. 지금은 너무나 행복한 삶이야. 사실 많은 분들에게 들려드리려고 쓴 이야기지만 그 책을 가장 처음 본 사람은 저잖아요. 제가 이제 읽으면서 쓰다 보니까 굉장히 좀 마음이 다시 한번 단단하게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책을 보셨을 때 저 사람은 이렇게도 살았는데 나 역시 지금 행복하게 잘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좀 가지시길 희망합니다. 나는 한 팔을 잃은 비너스입니다 라는 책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한 팔을 잃은 비너스입니다. <laughs>